천구백삼십이 년 한 여성의 귀국 소식에 조선 땅이 들썩였습니다. 세간의 이목이 쏠린 화제의 주인공. 그는 조선 여성운동과 항일 독립운동의 대모인 김마리아였습니다. 그녀의 귀환은 꺼져가던 독립의 열망에 한 줄기 희망이었습니다. 혹독한 고문을 이겨내고 국내외를 넘나든 독립투쟁에 일제가 두려워했던 여성. 조선이 낳은 혁명 여걸 김마리아의 발자취를 따라가 볼까요? 한국 독립운동사를 길이 빛낸 기미년 삼일운동. 그런데 그 전에 항일투쟁 최초의 독립선언이 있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천구백십구 년 이월 팔 일 일제의 심장부에서 재일 조선 유학생들이 최초의 독립선언서를 낭독하며 만세를 외쳤는데요. 그중엔 청년 김마리아도 있었습니다. 일본 유학 생활 중에도 한복을 고집할 정도로 투철했던 민족의식이 독립운동으로 이어진 것이죠. 그녀의 임무는 독립선언서를 국내로 전달하는 것. 김마리아는 일제의 감시가 심한 남성을 대신해 자신이 직접 기모노를 입고 독립선언서를 숨겨 반입에 성공했고 전국 각지에 배포했습니다. 이것이 기폭제가 되어 삼일운동이 일어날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여성들이 사회 전면에 등장하게 됐다는 점입니다. 김마리아의 다음 행보는 여성 비밀결사인 대한민국 애국부인회를 조직하는 것이었는데요. 순식간에 회원 이천여 명을 모집해 전국 열다섯 개 지부와 해외 지부를 설치했고 군자금을 모금해 임시정부에 전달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그야말로 조선의 여걸 파워를 보여준 것이죠. 그러나 동료의 배신으로 김마리아는 일제에 체포되며 비극적 운명을 맞게 됩니다. 그녀는 일제의 악랄한 고문으로 한쪽 가슴을 잃어 평생 안섭과 겉섭의 길이가 다른 저고리를 입어야만 했고 심각한 고문 후유증으로 대수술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녀가 홀연히 사라졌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소식이 들려온 곳은 중국 상해 임시정부. 목숨 건 탈출구 끝에 망명에 성공한 것이죠. 당시 세계의 화두는 여성인권 보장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임시헌장에 남녀평등과 여성의 참정권을 명시하며 국민이 국가의 주인임을 선포했고, 김마리아는 임시의정원에서 최초의 여성의원으로 당선되며 여성으로서 위대한 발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자주독립의 핵심은 교육에 있다고 생각한 김마리아는 미국 유학길에 오릅니다. 유학 중에도 여성 독립운동단체 근화회의 회장을 맡고 흥사단에서 활동하는 등 독립운동의 선봉에 섰습니다. 그녀는 불혹의 나이가 되어서야 조국의 품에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일제의 창씨개명과 신사참배 강요를 거부하는 등 항거를 이어간 김마리아는 평생을 괴롭혀온 고문의 후유증을 넘지 못하고 한 줌의 재가 되어 잠들고 맙니다. 그녀가 남기고 간 것은 낡은 수저 한 벌뿐이었습니다. 당대 최고의 엘리트 신여성이었지만 탄탄대로의 삶을 포기하고 일생을 홀로 독립운동에 바친 김마리아. 십일월 십칠일 순국선열의 날, 다시 한번 생각해봅니다. 김마리아에게 조국은 무엇이었을까요?